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때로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언제 그런 생각이 들까요? 첫 번째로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사고를 당한다든지 아주 중한 질병에 걸린다든지 또 자녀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긴다든지 할 때 이런 생각을 하죠. 나 열심히 살았는데, 나름대로 잘 믿었는데 도대체 왜 나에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길까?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이 생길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래요. 5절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도 병들 수 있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나 이런 자책감에 시달리지 마시고 또 누군가를 향해 원망하거나 불평하지도 마시고 다만 그 문제를 붙들고 사랑하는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리아와 마르다를 보세요. 문제가 생기니까 곧바로 뭐 하고 있지요? 주님께 사람을 보내어서 이 상황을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3절 다시 볼까요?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주여 보시옵소서. 곧장 사람을 보내어 당면한 문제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로 친다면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만드는 두 번째 문제를 만납니다. 주님께 아뢰었을 때에는 곧바로 달려오실 것을 기대했는데 응답이 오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그곳에서 이틀이나 더 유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을 다시 볼까요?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분명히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곧장 달려가야 될 것 같은데 주님이 미동조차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 마리아 마르다 속은 얼마나 타겠어요. 지금 총각을 다투는 시간이 아닙니까? 계속 문 밖을 내다보며 주님 언제 오시나, 이제나 오실까 저제나 오실까 목을 빼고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이 안 오시는 겁니다. 그 사이 안타깝게도 오빠는 숨을 거두고 싸늘한 시신으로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그때 이 자매들이 겪었을 마음의 상심, 주님을 향한 섭섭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신앙에 언제 낙심이 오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회의와 의심이 생기느냐? 첫 번째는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날 때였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될 때입니다. 기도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우리 믿음이 흔들리기 쉬워요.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와 마르다도 그랬어요. 21절 말씀을 보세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또 32절 말씀도 보세요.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두 자매가 마치 입을 맞춘 듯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을 바꿔서 읽으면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까? 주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조금만 더 일찍 오시지요. 그녀들은 지금 예수님이 자신들이 기대한 시간에 오지 않은 것 때문에 서운해하고 섭섭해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몰라서 이렇게 하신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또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왜 그러시나? 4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그냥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자, 그렇다면 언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느냐? 15절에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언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까요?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입니다. 40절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예, 믿음과 영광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늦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응답은 늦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를 통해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것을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의 믿음이 더해지게 되는 거지요. 자, 결과를 볼게요. 45절 보십시다. 이렇게 기록되지요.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래요. 12장 11절 말씀도 볼게요. 12장 11절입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사실 예수님께는 병든 나사로를 고치는 일이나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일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이건 조금 더 쉽고 저건 좀 더 어렵고 그런 게 없어요. 감기는 고치기 쉽고 암은 고치기 어렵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치 못할 일이 없으셔요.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살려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그걸 몰랐어요. 제자들도 몰랐어요. 그러니 이 광경 앞에 다들 놀랄 수밖에 없지요. 만약 예수님이 조금 더 일찍 오셔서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셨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런 건 워낙 많이 봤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요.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려내신 겁니다. 그것도 죽은 지 한두 시간 된 시체가 아니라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썩어서 냄새나는 시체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살리신 겁니다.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걸 눈앞에서 봤는데 어찌 믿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나사로 가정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한적인 믿음, 막연한 믿음을 넘어서십시오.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자, 그럼 어떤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히브리서 11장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뭘 믿어야 되죠? 첫째, 하나님이 계신 것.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다 보고 다 듣고 계십니다. 절대로 우리 형편과 처지를 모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둘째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 주시는 분이요? 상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떤 힘든 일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저앉아 있지 마십시오. 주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주님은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상을 받기 위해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주님을 찾는 겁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고 했죠. 여러분, 주님을 찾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물론 내가 생각하는 시간에 내가 기대했던 방법으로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믿음의 기도를 멈추지 않으면 주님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 수준의 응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말이지요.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세 문장으로 오늘 설교를 정리하고 싶어요. 첫째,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도 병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문제는 찾아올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둘째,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다가왔을 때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찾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렇게 주님을 찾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기대하는 응답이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때때로 원하지 않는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인생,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 수준의 응답을 경험하는 상 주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